자, 여러분 우리 거래처별 초기이월이라는 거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거래처별 초기이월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회사가 프로그램을 처음 이렇게 구매해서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년도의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이런 것들, 원가명세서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까지 기본 세팅을 맞춰놓은 상태인데 이 재무상태표에 외상 매출금이 있어요. 근데 그 외상 매출금이 현재 얼마를 내가 받아야 된다라고만 쓰여져 있지 누구에게 얼마씩 받아야 되는지는 하나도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 외상값 저걸 누구한테 받아야 되는데 누구한테 받아야 되는 걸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또한 받아야 될 돈뿐만 아니라 줘야 될 돈도 마찬가지죠. 외상 매입금 같은 채무들에 대해서도 누구에게 얼마씩 갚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관리해야 되겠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작성하게 되는 게 거래처별 초기이월이고요. 이 거래처별 초기이월을 진행하시려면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미리 작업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첫 번째는 재무상태표요. 재무상태표의 채권, 채무 계정에 대해서 명확하게 얼마인지가 먼저 들어가 있어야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거래처 등록이겠죠. 앞서 이 작업들 두 가지를 모두 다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현재 남아있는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어느 거래처에 얼마씩 받아야 되는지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등록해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프로그램 진행해 봅니다. 자, 거래처별 초기이월을 먼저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계속해서 진행을 해줄 텐데, 자, 재무상태표에 있는 계정을 모두 다 한꺼번에 불러와서 작업을 진행하셔도 좋겠지만요. 여러분들은 다 등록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여기 실전 문제에 외상 매출금이다, 받을어음이다, 외상 매입금 지급어음 이렇게 채권과 채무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채권 채무 네 가지만 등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정 과목을 굳이 전체 다 불러오지 말고 F2 눌러서 외상 매출금 이렇게 써보자는 겁니다. 자, 간혹 여기서 등록하는 방식을요, 앞서 재무상태표에서 작성했던 것처럼 외상 매출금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싶어서 외상 이렇게 쓰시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보시다시피요, 코드 자리에서 커서가 깜빡일 뿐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그래서 항상 거래처별 초기이월을 등록하실 때 주의할 점은 F2를 이용해서 등록을 하셔야 돼요.
검색키죠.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이런 채권, 채무, 계정 과목을 검색하실 때도 F2고요. 거래처를 검색할 때도 F2 검색키를 이용해야 합니다. 자, 그럼 계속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2 눌렀다. 외상 매출금을 누르자. 외상. 자, 외상 매출금 6,500만 원이며 오른쪽 거래처로 이동을 해주자. 자, 현재 차익이 6,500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래와 내일이라는 거래처에 대해서 등록을 완벽하게 마치시면 차익이 제로가 되겠죠. 꼭 반드시 차익이 제로가 됐는지를 잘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F2 눌러라 미래, 그리고 3,000. 자, F2 눌러라 내일. 자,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아래에 있는 차액이 제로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는 그럼 뭐가 나오느냐? 기본적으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금액이 서로 바뀌었다거나 아니면 누락이 된 거래처가 있어서 추가로 등록을 한다거나 아니면 필요하지 않는 거래처가 있어서 F5로 삭제를 진행한다거나 이런 내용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받을 어음입니다. 자, 왼쪽에 들어와서 F2 눌러서 받을 어음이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F2 눌러서 내일이라는 거래처가 5,000이며 F2 눌러서 도전이라는 거래처가 3,900이더라. 자, 계속 등록을 할 때마다 아래 차액이 점점점 줄어들면서 마지막에는 제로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보실 수 있었죠. 자, 외상 매입금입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등록을 하다 보니까 그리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외상 매입금 입력할 땐 제가 좀 더 색다르게 입력을 해봤어요. F2 누르지 않고 코드 번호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워낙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시니까 자주 쓰는 계정들은 코드가 자연스럽게 익혀지죠. 그러면 굳이 F2를 누르지 않아도 코드를 이렇게 넣어서 계정을 불러올 수 있는 겁니다. 자, F2 미래, 그 다음 1500, F2 희망이라는 회사를 선택하시고 2000을 넣어주자. 자, 마지막 지급어음까지 해보도록 할까요? 자, 차액이 제로인 거 확인했다면 아래로 내려와서 지급어음. 지급어음에 대해서는 F2 눌러서 도전이라는 회사를 넣어주자. 500, 그 다음 희망이라는 회사를 넣어주자. 700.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다 등록을 했더니 차액이 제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연습하는 걸 알려드리고자 예제를 두 개의 거래처씩만 보냈지만 실제로 시험에서는 세 개의 거래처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자, ESC하고 나오시면요. 자동 저장되어 있는 상태이죠.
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된 재무제표에 대해서 이해하기 이렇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재무상태표의 재고자산이다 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서 등록을 하실 때 제일 먼저 등록을 했던 게 재무상태표였죠. 이 재무상태표 재고자산 항목을 등록을 하실 때 제품 그리고 이제 원재료 재공품을 등록을 하시면 제품은 손익계산서 쪽에 기말 제품 재고액이 되고 그 다음 원재료나 재공품은 원가 명세서 쪽에 기말 원재료, 기말 재공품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가 명세서에 이제 작업이 끝이 났다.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나 기말 재공품 재고액이 들어갔다 라고 한다면 원가 명세서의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보셔라. 이 당기 제품 제조원가는 당연히 손익계산서 제품의 매출원가에 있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와 반드시 일치해야 되더라. 자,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혹시라도 수정하게 되었다면 아래 토탈 합계인 당기순이익이 바뀔 것이다. 그 당기순이익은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의 당기순이익과 서로 꼭 일치해야 되니까 이 부분 놓치지 마셔라. 마지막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바뀌게 된다면 재무상태표에는 등록을 할 때 375번 이월 이익잉여금 계정을 쓰게 되니 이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걸 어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원, 숭, 이, 제주. 원숭이가 이렇게 제주를 넘듯이 이렇게 서로서로 연결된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앞서 이미 베리지회계라는 이 2000번 코드의 회사를 가지고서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일치하는 거 보면서 이 원가, 전기분, 손익계산서까지 연결이 되는 모습 보여드렸고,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의 일치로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이 서로 동일하게 등록이 되는 것, 그리고 마지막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재무상태표의 이월 이익잉여금 금액과 서로 일치하는 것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잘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실제로 121회 기출문제 뉴블랙컴이라는 회사를 이동해서요, 함께 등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앞서 1강에서 DB를 복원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DB 복원하는 방법을 모르셨다고 한다면 실제로 121회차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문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나왔던 시험 문제 이렇게 10점 배점으로 기초정보관리가 나왔고요. 기초정보관리에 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거래처를 등록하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그리고 관련된 재무제표를 수정하는 문제로 나왔습니다. 자, 저희가 원숭이 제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원가 명세서와 손익계산서까지만 완성을 해주세요, 수정을 해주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왜냐? 더 이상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나 재무상태표 쪽에서는 수정할 내용이 없다면 굳이 그 메뉴를 들어가지 않는 건데요. 왜 그렇게 됐는지는 함께 뒤에 진행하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한번 회사를 이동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현재 회사는 지금 1213입니다. 오른쪽 끝에서 회사 1213으로 뉴 블랙컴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요. 기초정보 등록이다, 거래처 등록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기초정보관리의 거래처 등록입니다. 자, 등록을 하고 들어오셨을 때 카드 회사를 입력하려고 합니다. 금융기관, 신용카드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자, 코드 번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9604번이더라. 그리고 삼성카드가 됩니다. 자, 카드 회사 삼성카드 등록을 해주시고요. 매입 카드였습니다. 2번 매입으로 반드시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사업자 등록번호는 없습니다. 카드 번호를 등록해 주시는데요. 4500 빼기 1112번 빼기 2225번 빼기 7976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타가 나지 않게끔 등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카드 종류는 사업용 카드이기 때문에 3번을 반드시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코드 번호 99604번 등록을 했고요. 거래처명 삼성카드, 그 다음에 매입으로 세 번째 확인했고요. 카드 번호 45001112번에 25번에 7976 해서 카드 보았고요. 사업용 카드까지 5가지 항목을 모두 체크해 주셨습니다. 자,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그대로 ESC하고 나와 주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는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눌렀을 때 코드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찾아가는 방법은 제가 코드 번호 알려주면 팁 알려드렸죠? 8, 2, 5 이렇게 한번 누르시면 순간이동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대체적요 5번입니다. 위에는 현금 적요고요. 아래 칸이 대체적요입니다. 현금 이외의 결제수단을 이용해서 교육훈련비 지출을 진행하신 것인데요. 자, 5번 어떤 부분이다? 사내 훈련비. 자, 사내 훈련비입니다. 이렇게 사내 훈련비라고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렇게 세 개의 문제가 나오고 있고요. 한 문제당 3점, 3점, 4점의 배점을 가지고 있죠. 자, 관련된 재무제표를 수정하는 거였는데요. 원가 명세서와 손익계산서만 수정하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 보겠습니다. 영업후 소모품비 40만 원이 제조원가의 소모품비에 반영이 되어 있대요. 자, 그 얘기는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잘 해석하셔야 되는데요. 현재 전기분 원가 명세서의 소모품비는 보시다시피 360입니다. 제조원가 쪽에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원가 명세서 쪽에 원래 본래의 소모품비는 얼마더라? 360에서 40을 차감한 320인 거죠. 자, 그래서 320만 원으로 소모품비를 고쳐주셔야 됩니다. 500번대에서 320만 원으로 고쳐주게 되는데요. 자, 그러다 보면은 뭐가 바뀌게 되냐면 당기 제품 제조 원가 얘가 바뀌게 됩니다. 자, 제조원가 부분이 바뀌게 된다면 이것을 메모해 두시고요. 이 메모한 다음에 손익계산서로 넘어갔을 때 이제 두 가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앞에서 보았던 당기 제품 제조원가, 즉 매출원가에 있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수정해 주셔야 되겠고요. 또 하나는 영업부의 소모품비다 라고 했으니 여기에 800번대 소모품비에다가 뭐가 필요하겠더라? 40만 원을 추가해 주거나 없다면 새롭게 등록을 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원가 명세서다 라고 했을 때 320만 원이다 라고 고쳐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당기제품 제조원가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겠습니다. 현재는 2억 161만 6,700원이다 라고 되어 있죠. 아마 40만 원을 차감하는 만큼 이 제조원가도 60만 원이 40이 줄어서 20으로 바뀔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볼게요. 320이다. 자, 보시는 것처럼 2억 121만 6,700원으로 이 소모품비에 대한 제조원가가 감소하는 만큼 단기 제품 제조원가도 감소하게 된 사례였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익계산서 가자. 자, 이번에 손익계산서 조심하셔야 될 점이 있죠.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무엇을 먼저 수정하는 거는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소모품비에 대해서 먼저 수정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거죠. 자, 수정하기 전에 당기순이익 좀 한번 살펴봐 주세요. 4,825만 원입니다. 자, 들어와서 당기순이익이다 라고 해서 보면 4,825만 원을 보았다. 자, 이건 수정하기 전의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하나씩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제일 먼저 소모품비에 대한 수정이 필요할 거다. 소모품비에 대해서 현재 5,570만 6,200원이라고 하는데 55706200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제조원가에 반영이 되어 있는 이 소모품비에 대해서 잘못 반영된 40이 아직 들어가기 전이죠. 따라서 플러스 40만 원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액이 5,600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5,610만 6,200원으로 바꾸죠. 그럼 당연히 오른쪽 끝에 당기순이익이 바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바뀐 것만 보고서 다음으로 넘어가서 원숭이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구나 이러시면 큰일 나죠. 왜냐? 이 부분이 빠져 있잖아요.
앞서 제조원가 명세서의 수정으로 당기 제품 제조원가 금액이 바뀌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앞서 보셨던 금액 201-216700입니다. 201-216700이라고요. 자, 201-216700 이렇게 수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고 나면은요, 아래쪽에 매출원가 금액도 수정이 될 거고요. 마지막 요 당기순이익 지켜보세요. 현재 4,750이다 라고 했지만 다시 한번 확인을 누르면 4,825만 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우리가 소모품비에 대해서 늘려주는 작업도 했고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수정하는 작업도 했습니다. 그 두 가지 작업을 모두 다 진행을 하니까 한쪽에서는 당기순이익을 차감하는 역할을 하고 한쪽에서는 당기순이익을 늘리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당기순이익은 수정하기 전 상태의 금액인 4,825만 원으로 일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원가명세서, 손익계산서 다음에 이익잉여금, 재무상태표 순서대로 검토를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검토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왜? 더 이상 이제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들어오셨을 때 4,825만 원 확인해 줄 수 있겠고, 그 다음 8,615만 원인지 재무상태표를 들어왔을 때 8,615만 원의 이월 이익잉여금까지 확인을 하고 넘어가는 친구들도 있겠죠. 확인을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명확하게 내가 이게 정답이다 라고 확신이 들면 더는 작업을 진행하지 않아도 되지만 많은 분들이 원가 명세서, 손익계산서 두 가지 수정을 하고 나면 그래도 혹시나 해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까지는 들어가 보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관련된 내용들 마지막 당기순이익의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까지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관련된 재무제표에 대해서는 실제로 기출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교재에는 더 이상 내용을 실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카페 자료를 통해서 관련된 문제들만 모아놓은 영상이 있죠. 네, 그 문제 많이 풀어보시면 또 금방 익혀지실 거니까요. 나 어려워서 못하겠어 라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시험장에 가서 내가 이 관련된 재무제표를 수정하는 문제를 진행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손을 못 대거나 손을 대는데 대차차익이 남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나아갈 수 있는 생각이 여력이 안 나더라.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가야 되느냐? 혹은 내가 대차차익이 났으니까 난 이제 이번 시험은 망했냐? 틀렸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수습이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그대로 치워버리시고 다음 문제인 일반 전표 실습으로 들어가세요. 문항에 대해서 각각각 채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앞에서 어떤 작업을 진행을 해서 이 데이터가 다 뒤틀리게 되었다 하더라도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나는 나의 갈 길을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앞에 있는 4점만 날아갈 뿐이에요. 그러니 뒤에 합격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니까요. 앞에 거 안 풀린다고 계속 오랜 시간 동안 머무르지 마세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3분 이상 이 문제에 머무르고 있으면 그 시험은 합격이 굉장히 어려워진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최대치로 시간을 준다 하더라도 5분 안에는 벗어나셔야 됩니다. 그 문제를 아무리 우리가 골똘히 생각해 본다 하더라도요. 5분 이상은 사치예요. 5분도 너무 많다. 자, 어찌되었든 60분 안에 이론부터 실무까지 다 푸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잘 안 되시면 과감하게 내려놓으시고 다음 일반전표 풀면 또 잘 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저도 잠시 쉬었다가요. 다음 시간 일반전표부터 여러분들과 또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